아이디어는 너무 좋았어요. 복도식 칠레 복도주택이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모든 실을 늘어놓겠다. 근데 심지어는 안방은 어떻게 잘라내고, 그게 복도가 아닌 거죠. 드레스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이현욱님을 만. 그래서 저희가 떼쓴 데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전세계에 살고 싶은 단독주택 칠레 갑니다. 칠레. 오, 우선 이쁘네요. <laughs> 워낙 땅이 넓으니까, 땅이 넓으니까 저희는 어쨌든 땅이 작잖아요. 땅이 작으니까 뭔가를 이렇게 토목공사를 해서 옹벽을 쌓고 뭐 이런 작업을 하죠. 근데 이제 이런 사실은 토목공사비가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옛날에는 좀 인건비나 이런 장비나 이런 것들이 저렴해서 좀 괜찮았는데 지금은 비용이 엄청 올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부분만 굳이 다 평지로 만들 필요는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냥 경사지를 냅둔다. 그래서 아니 경사마당인 거죠. 여기 내려가면 여기 괜찮은 여기 어 쉼터네. 여기서 이제 돗자리 피고 <laughs> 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접근 방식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이 집은 일자죠. 일자. 워낙 그 view가 좋으니까 일자입니다. 이 집은 복도식이에요. 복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복도인데 복도주택의 장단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긴 복도가 있는 거죠. 복도가 있고 위에 톱라이트를 만들어 놨어요. 톱라이트 만들고 당연히 view가 삼면 view가 다 좋아요. view가 이 캬, 장난이 아니네 뭐. 캬, 바다 아닙니까? 바다. 칠레가 바다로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삼면이 삼면이 발코니다. 삼면이 발코니다. 어? 발코니다. 건폐홀에 들어간다. <laughs> 들어간다. 테라스는 안 들어가죠. 테라스. 이, 이게 요, 예를 들어서 요게 기둥이 없다. 기둥이 없다. 요거는 처마냐? 처마는 안 들어간다. 요거 보시면 보세요. 요거 보여. 아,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한 사진이 있네요. 요게 이제 요만큼만 필요한 만큼의 평지 마당만 옹벽 공사를 한다. 옹벽 공사를 한다는 거죠. 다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반만, 반만 요 마당을 내가 쓰겠다. 요 마당을 쓰겠다 해서 요만큼만 하고, 심지어는 요 옹벽도 나무입니다. 나무. 옛날에는 나무 옹벽 많이 했어요. 나무 옹벽입니다. 그렇게 높지 않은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삼 미터는 어려운데 뭐 일 점 오냐 이 미터까지는 나무 옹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볍게 나무 옹벽을 하는 거죠. 왜 나무로 할까요?
뭐, 뭐 보강토 블럭이나 콘크리트 치면 되지? 공사비가 비싸지잖아요. 나무가, 이 집은 전체가 다 나무입니다. 전체가 나무잖아요. 전체가 다 나무죠. 목수팀만 들어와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온 김에 목수팀들이 여기다가 나무 옹벽을 하는 거죠. 나무 옹벽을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죠. 그리고 흙을 붓고, 아니면 이제, 이제 보강토 하는 공사하신 분도 불러야지, 콘크리트 작업하시는 분 불러야지. 이게 공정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비용이, 코스트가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시골에 누가 옵니까? 이 시골에 목수팀만 와서 모든 걸 끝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가 제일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방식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있잖아요. 말뚝기초, 말뚝기초, 말뚝을 박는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짧지만 여기는 길죠. 그래서 V자로, V자로, 아, 뭐 수직으로 해도 됩니다. 수직으로 해도 되죠. 수직으로 해도 되는데 아무래도 V자가 그러니까 떠받치는 힘이 더 좋아요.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트러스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트러스. 그러면 이 부재 사이즈가 작아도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삼면이 발코니고 여기 이렇게 앉으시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요런, 요런 경사면인 거죠. 뒤에 보시면 요만큼 보이죠? 요만큼 보이죠? 요만큼? 요만큼 필요한 만큼만 옹벽을 친다. 두 박스입니다. 두 박스. 두 박스가 이렇게 있고 가운데에 유리, 유리 복도가 있어요. 유리 복도가 있고 파고라가 있는 거죠. 파고라. 파고라냐? 비가, 비가 온다. 파고라. 집, 비가 안 오고 덮여 있다. 지붕. 파고라는 건축 면적에 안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이게 V자, 트러스 모양을 만드는 게 구조적으로는 유리하다. 유리하다. 그래서 뭐 단열은 어떻게 해요? 여기 뭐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말뚝을 박고 떠 있잖아요. 단열은 어떻게 해요? 이 바닥에 단열재가 다 있는 거죠. 지붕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지붕도 단열재를 넣듯이 바닥에도 단열재를, 목조와 목조 사이에 단열재를 넣습니다. 바람이 불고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습기가 올라오는 걸 어떻게 커버할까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사실은 땅에 붙어 있으면 이 습기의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뭐 비닐을 까냐, 자갈을 까냐, 이런 공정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근데 그거를 안 하겠다. 왜? 바람이 불잖아요. 습기가 절대로 안 올라온다. 그게 어떻게 보면 바닷가의 집, 특히 이런 집들은 더 유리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하, 이만큼. 필요한 만큼만 토목공사를 했는데 심지어는 나무 옹벽이다. 나무 옹벽. 왜 나무 옹벽을 할까요? 저렴하다. 저렴하다. 그리고 어차피 목수들이 왔으니까 목수들이 나무, 집 짓는 목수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천창입니다. 천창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햇빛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복도 쪽으로 햇빛이 떨어뜨리게. 아무래도 음, 그래서 뭐 어쨌든 마감은 예.
적산목, 적산목에 스테인을 칠한 거죠. 요것도 약간 밝은 스테인을 칠한 겁니다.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를 보시면 뭐가 보인다? 복도가 보인다. 복도가 <laughs> 보인다. 엄청난 길이죠, 사실은. 사십 평인데 뭐 복도 면적이 장난이 아니다. 장난이 아니다. 어, 요 부분은, 어, 뭐 다시 한번 그리면 요 부분은 테라스잖아요. 테라스. 양쪽에 테라스인 거죠. 양쪽에 테라스, 양쪽에 테라스잖아요. 여기는 브릿지처럼 유리관, 유리 이제 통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복도가 길다. 복도가 긴 거죠. 복도가 길다. 그럼 어떻게 보면, 어, 여기는 복도가 아니겠죠. 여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거실의 공간이니까 여기는 복도는 아니지만 여기는 뭐 이, 이, 이 공간을 쓰기 위한 통로로 볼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어찌됐든 공사 면적이 있고 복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 면적이 이제 소-, 사실은 손해죠. 손해죠. 근데 그 복도가, 어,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과 테라스, 지붕 있는 테라스 아니면 파고라를 놓고 그 다음에 방방방 모든 실을, 모든 실을, 모든 실을 나는 남쪽에 view 좋은 데에 늘어놓겠다. 쫙 땅이 크면 돼. 땅이 크면 돼. 늘어놓겠다. 늘어놓고 그 다음에 부대시설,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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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창고를 이 복도를 중심으로 뒤로 놓겠다. 그러니까 그런 디자인은 가능하죠. 그리고 틈틈이, 틈틈이 햇볕이 요 창이 생기니까 복도에 창이 있어서 굳이 톱라이트를 안 해도 되는데 심지어 톱라이트까지 했어요. 너무 과한 거죠. 그, 그래서 여기로 나가서 삼면 발코니를 하겠다. 이런 목적이 어떻게 보면 뭐 그게 강하냐 아니면 목적이 확실하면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장단점이 있다. 장점은 뭐다? 복도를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뭐냐? 모든 실을, 모든 실을 한 면에 한 방향에 남향에 전망 좋은 쪽으로 쫙 펼쳐주겠다. 쫙 펼쳐주겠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방들을 이렇게 한 면으로 했는데, 방, 그러니까 방법은 복도가 길어질 수밖에 없다. 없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복도식 집을 짓고 싶은 게 아니라 복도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모든 실을 남쪽으로, 사진을 보시면 보세요. 모든 실을, 모든 실을, 모든 방 세 개 거실 주방의 모든 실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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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거실 주방을 이 view를 다 보고 햇볕도 다 들게 하는 난 집을 갖고 싶다. 심지어는 요 가운데 지붕 있는 테라스도 요 파고라도 그 안에서 모든 면이 한 면 한쪽으로 다 몰겠다.
그게 더 크다는 거죠. 그게 크니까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긴 복도가 생긴 겁니다. 내가 긴 복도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니 건축가가 바보입니까? 싸 건축가가 바보입니까? 다 알죠. 아는데 그 건축가, 이 건축주의, 이 건물을 사용자 입장에서 아니면 현장을 보니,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 아니 모든 실에서 이 view를 봐야지. 모든 실에서 이 view를 봐야지. 죽음이잖아. 죽음이잖아. 아니야, 나 이 방 북쪽에 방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럼 복도 짧아지겠죠. 짧아져요. 그 대신 그 방에서는 저 view를 볼 수 없잖아요. 나는 그게 용납을 못하겠어. 아니 세상에 이 view. 그리고 땅이 크잖아. 땅이 크잖아. 뭐 어차피 큰데 뭐. 공사비가 더 들어도 그게 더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러면 복도식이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도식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 목적이 강하냐 아니냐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 복도죠. 여기 화장실이 있는 거죠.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사 점 칠에 사 점 삼, 그 다음에 삼 점 이, 삼 점 이에 사 점 삼. 방이 꽤 크죠. 붙박이장. 여기 심지어 바깥에 붙박이장 있어요. 바깥에. 여기 어떻게 보면 그 안방의 영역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안방의 영역. 그래서 이 나름대로 건축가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사실 여기서 끝났어, 복도가. 여기 문이 있습니다. 아니, 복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보세요. 요게 문이고, 요게 드레스룸이야. 요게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 <laughs> 요게 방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복도는 요만큼만 복도야. 아니, 요건 안방이죠. 이건 다 안방이라니까. 다. 요 시설은 다 안방에 있는 실인 거죠. 요 복도는 뭐다? 드레스룸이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건축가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복도를 어떻게든지 최소의 면적으로 커버하겠다. 근데 요 부분은 어쩔 수 없죠. 방이 두 개니까. 방이 두 개니까 어쩔 수 없는데, 요건 뭐다? 요것도 방이에요. <laughs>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화장실 세트가 하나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하나의 공간으로 볼 수 있잖아요. 하나의 공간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뭔가 행위를 하면 어쨌든 view가 양쪽이 유리기 때문에 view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여기도 복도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는 하나의 거실 공간인 거죠. 그래서 복도는 여기밖에 없다. 그래서 거실이 사 점 팔에 얼마죠? 여기? 오 점 오 미터, 오 점 오 미터의 거실 있고 L, D, K인 거죠. K는 심지어 그냥 긴 기역자로 그냥 주방을 풀었어요. 뭐 아일랜드를 놓고 이런 게 아니라 아일랜드는 여기 조그맣게 세면대가 있습니다. 아, 저, 저, 개수대가 있어요. 근데 여기다 식탁을 놓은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는 그 사십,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방 세 개 거실 주방에 생각보다 복도식이지만 면적이 사십 평방에서 끝난 겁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그래 뭔가 실을 모든 실을 이런 디자인을 하고 싶어. 이런 디자인을 하고 싶어. 모든 실을 남쪽에 좋은 방향. 왜? 땅이 커서. 아니 남쪽으로 면이 길어. 길어서 난 다 된다. 그 다음에 그런 복도식의 디자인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최소화할 거냐. 문 열면 요거는 거실이다. 요게 이제 바깥에 창고가 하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요거를 오, 오, 현관 만들었네. <laughs> 한국화가 좋네. 요 한국화 시간 할게요. 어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거죠. 내부를 볼게요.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복도식인 거죠. 복도인데 천창을, 천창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어쨌든 요 이상한 여기 방을 하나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렇게 손님 오면 여기서 자라. <laughs> 어떻게 보면 요것도 두 명, 그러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명이 잘 수 있는 집인 거죠. 괜찮습니다. 유리창에 이렇게 나무 루바를 이제 붙인 겁니다. 그래서 방문은 이렇게 방문이 있는 거고, 내부도, 내부도 외부에 마찬가지로 나무로 다 막았어요. 바닥도 다 나무, 다 나무입니다. 온통 나무, 온통, 온통 나무죠. 전면에 유리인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요거는 뭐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벽난로가 하나 있죠. 주방 있고, 요 이제 요걸 사다리로 해서 올라가면 옥상에 올라갈 수 있어요. 요게 이제 현관이죠. 현관이고, 요게 뒤에 있는 테라스, 앞에 테라스. 그래서 여기는 파고라다. 파고라. 비가 온다. 비가 오면 면적이 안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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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요거 있네. 나무 옹벽. 요 두 면을 나무 옹벽을 한 거죠. 하고 여기다가 자갈을 채운 거죠. 그래서 불멍을 때리는 거죠. 이 정도면 훌륭하죠. 뭐 더 이상 마당이? 마당이 크다고 뭐 좋은 건가요? 마당이 크다고 관리의 문제잖아요. 어떻게 보면 버려지는 마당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아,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 큰 땅에다가 아, 이걸 어떻게 쫙 해가지고 여기다 마당을 만들고 뭐 그러잖아. 그냥 테라스 있잖아요. 발코니. 발코니 있잖아요. 테라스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 활용도가 다 있는 거지. 굳이 이걸 다 옹벽을 해서 난리를 칠 필요는 없다. 없다. 그래서 요 정도면 훌륭하다. 요 정도, 요 정도의 뒷마당이 있으면 되는 거죠. 뭐 더 이상.
뭐 잔디가 필요할까요? 잔디 마당이 필요한가요? 그건 아니라고 보는 거죠. 내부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기역자 주방, 기역자 주방에 여기가 개수대가 있죠. 개수대 있고 여기는 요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개수대만 있고 간단하게 여기 이제 주방을 만든 거죠. 의자도 심플하게. 역시 칠레다워요. 칠레. 칠레는 칠레 주택을 제가 계속 소개하다 보면 칠레는 나무가 싼가 봐요. 그냥 목수들이 좀 싼가요. 모든 게 목수가 할 수 있는 기능으로 많이 합니다. 요 기둥이죠. 나무 기둥에 이렇게 어우, 부재가 끊어졌네요. 훌륭합니다. <laughs> 끊으면 끊을수록 끊으면 끊을수록 사, 스판이 오 미터가 안 넘어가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걸 사 점 오 이상을 넘지 않아요. 그럼 부재가, 부재 사이즈가 클 필요도 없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보를 보는 거죠. 요 보가 요건죠. 요거죠. 요건 거죠. 나무로 봐. 모든 공조, 모든 거. 타일도 없어. 타일도 없어. 나무로 다 합니다. 여기 복도, 복도인 거죠. 외부, 외부. 네, 테라스가 있으면 되지. 뭐 여기에 막 마당에 잔디 마당에 막 백 평 있고 뭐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왜? 괜히 관리의 대상이 된다. 여기 가운데가 이제 복도인 거죠. 복도가 쫙 있는데 사실은 여기는, 여기는, 사실은 여기는 안방문이 있는 거죠. 안방문이 있다. 여기, 여기, 바깥에 이거, 이걸 내놨더라고요. 이거 사진 있나? 아, 있네요. 있네요. 여기 딱. 의자만 넣으면 <laughs> 테이블 만들, 그냥 기둥 박아도 되는데 뭐 굳이 뭐 힘들게. 이거는 이 나무 자체로는 안 됩니다. 사실은 나무 자체는 안 돼요. 처져. 시간에 의해서 처지니까 여기는 스틸이 있겠죠. 스틸을 하나 심어 놨을 거예요. 심어서 이렇게 기역자로 해놓지 않으면 이게 점점 시간에 의해서 처진다. 어렵잖아. 디테일. 그냥 나무를 박아라. 어, 박어라네요. 박어라. 박어랍니다. 그래서 외부 등이 있죠. 요 공간을 써야 되니까. 근데 사실은 불 켜면 이 모기나 벌레가 <laughs> 밤 되면 그냥 들어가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겨져. 경사가 졌다. 경사가 졌잖아요. 굳이 이 경사의 모든 마당을 쓸 필요가 있냐는 거죠. 심지어는 이런 거 여기다가 해먹을 매달기도 해요. 이렇게 해먹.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그늘도 졌잖아요. 지붕 있는 테라스잖아. 그 자체가 난 거죠. 굳이 거기다가 뭐 여기가 뭔가를 하고 평지를 만들고 난리를 칠 필요? 어, 해먹 여기 있네. 해먹이 여기 있네. 여기다도 해먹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여기서 누워있는. 차라리 여기가 낫지. 여기는 비도 오고 햇볕도 있는데 여기는 그늘이 졌잖아. 얼마나 좋아. 그런 활용도가 좋다는 겁니다. 좋다는 거죠. 그래서 말토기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 어우, 훌륭해. 오늘 칠레 복도주택인데, 어우, 오늘 배울 게 많았습니다. 칠레 복도주택 디자인 일 점 육. 아, 높은 점수, 아, 이거 더 줘도 될 건데. 팔도 줘도 더, 너무 디자인 너무 잘해서. 설명하다 보니까, 어우, 편리성도 이거, 아유, 고칠게요. 고칠게요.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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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팔, 팔, 팔. 팔로 갈게요. 그 다음에, 오, 편리성 좋았어. 복도가 거의 없습니다. 복도식인 줄 알았더니 복도가 거의 없네. 육. 가성비도, 어우, 좋아. 육, 육. 몇 점이야? 육 점, 육 점. 어? 육 점 구! 아, 칠 점 구네요. 그 다음 에너지 효율은 일 점 사. 아, 유리가 좀 많아. 좀 줄여서. 유리를 줄이는 걸로 할게요. 아이디어는 너무 좋았어요. 복도식 칠레 복도주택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모든 실을 늘어놓겠다. 근데 심지어는 안방은 어떻게 잘라내고, 그게 복도가 아닌 거죠. 드레스룸으로 만들고 복도를 잘라서. 그다음에 요거는 앞뒤, 앞뒤 어떻게 보면 복도지만 유리 박스로 해서 공간을 다 쓸 수 있잖아요. 열어놓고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거실 공간으로 복도를 없앴다. 그래서 사실은 복도 면적이 얼마 되지도 않지만 그래서 사십 평이고 방 세 개 거실 전방으로 아주 효율적인, 아주 효율적인 설계가 나왔습니다. 어우, 설계 너무 잘했어요. 오늘 칠레 복도주택의 장단점에서 얘기했고 단점을 어떻게 극복하냐까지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